백구십사 페이지 시작합니다. 백구십사 페이지. 요즘 이제 뉴스 같은 거 보면요, 연예인이 학, 학창 시절에 누굴 연락에 두드려 팼다. 그래서 막 그런 것들에 대한 막 문제가, 그걸 줄여서 뭐라 그래? 학폭 이런 걸 얘기하죠. 학폭 막 어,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막 무서워 죽겠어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닥치고 공부나 하세요. 어머! 마이너스 이가 보이네? 어머! 마이너스 일이 보이네? 거기에 뭐가 보여? 삼분의 일이 보입니다. 삼분의 일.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그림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슉, 그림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슉, 이렇게 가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과연 몇 번일 것인가? 짜잔! 정답은 그렇습니다. 이 번 되겠습니다. 됐죠? 네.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이거밖에 없네. 그리고 플러스니까 얘는 이렇게 꼬라 박는 거 아니지? 이러면 안 되지? 네. 위로 올라가 줘야 되겠죠? 어이, 뭐 쉬워도 너무 쉬운데? 다음 이 번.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 중 모든 사분면을 지나는 것을 그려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모든 사분면을 지나는 걸 어떻게 그릴 것인가? 바라볼까요? X축이 있습니다. 자, Y축 이렇게 되어 있으면 먼저 일 번 바라볼까요? 얼마야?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야? 일 콤마 일이죠. 거기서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사네 사 올라가겠죠. 그러면 일 사분면, 이 사분면만 지나죠. 모든 사분면을 지나지 않죠. 그러니까 그림을 빨리빨리 그리는 거야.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얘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요, 요걸 영 만드는 x값이 얼마야? 이, 이 콤마 영이야. 그래서 이 콤마 영인데 이 앞에가 마이너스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쪽으로 가니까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은 지나는데 일, 이, 사분면을 못 지나고 있죠. 얘도 탈락. 다음에 얘는 꼭지점이 얼마야? 일 콤마 마이너스 이죠. 자, 일 콤마 마이너스 이가 바로 이 점이야. 이 점. 이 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앞에 삼이 있어. 그럼 한 칸 갔을 때 몇 칸 가? 세 칸 가죠. 세 칸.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게 뾰족한 거야. 한 칸 갔을 때 세 칸 가니까 숑 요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숑 요렇게 가는 거야. 어머! 삼, 사분면을 또 지나지 않죠. 그래서 탈락이 되는 거야. 빠른 속도로 봐줘야 돼. 다음에 사 번을 한번 볼까요? 사 번. 좀만 지우고요. 좀만 지우고. 자, 사 번. 이거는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야? 일 콤마 삼이죠. 그럼 여기서 일 콤마 삼이면 여기야. 근데 맨 앞에 마이너스 이야. 한 칸 갔을 때 두 칸씩 떨어지는 거죠. 한 칸 갔을 때 두 칸씩 떨어지는 거야. 한 칸 갔을 때 두 칸씩 떨어지는 거야. 어머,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지나죠? 삼, 사. 야, 네가 답이구나.
얘도 마저 그려볼게요. 얘는 y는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x제곱이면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러한 그래프가 되죠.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을 지나서 얘도 탈락. 다음 삼 번 바라보겠습니다. 어, 이 그래프, 이 그래프의, 그래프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설명이 옳고 그르고 그런 걸 따질 필요 없이요. 무조건 우리는 그림부터 그리고 봅니다. 그림부터 아주 잽싸게 그리고 봅니다. 이러한 그림들이, 자, 꼭지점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부호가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부호가 아니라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갈 거 아니겠어? 그래프가 이렇게 갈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됐지? 시작합니다. 일 번 직선 x는 마이너스 일을 축으로 합니까? 맞죠. 축으로, 가만히 있어봐. 축으로 하는 건 맞는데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한 게 아니라 위로 볼록이죠. 그러니까 아래가 아니라 위로 볼록이야. 그래서 얘가 탈락이야. 그 다음에 y는 삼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와 폭이 같아. 맞아. y는 삼분의 일 x제곱 이 그래프랑 폭이 같은 거야. 일일 때 여기가 얼마 지나면 삼분의 일을 지나는 거야. 일일 때 여기서, 여기서 한 칸 갔을 때 여기 삼분의 일, 한 칸 갔을 때 삼분의 일만큼이야. 내가 조금 덜 정확하게 그린 거야. 어쨌든 폭은 같아. 이 번 정답. Y는 점 영, 삼분의 칠에서 만난다. y축과, y축과 여기, 여기, 여기 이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이 점이 영, 영, 삼분의 칠입니까? 이건 할 것도 없죠. 일단 마이너스 값이야 이게. 그러니까 뭐 볼 것도 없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고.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땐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이, 이 부분, 이 부분, 오른쪽. 이 오른쪽에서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한다. 말이 안 되죠? 다음에 얘는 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을 지납니다. 이 사분면은 안 지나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풀면 이렇게 다 풀려요. 다음 사 번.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 중 평행이동하여 이차 함수 평행이동해서 이차 함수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와 완전히 포개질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건 너무 쉽죠? x제곱 앞에 계수 이죠? 그럼 여기도 이죠? 그럼 얘가 포개집니다. 이거 더 볼 것도 없어. 그냥 그 모양으로 가는 거니까. 이걸 뭘 따지고 말고 할 거가 아니야. 선생님 그럼 얘는요. 이거는 평행이동하는 거죠. 봐. 평행이동이라는 것은 어떤 그래프가 있으면요. 이러한 그래프가 있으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이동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동하거나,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똑같은 거야. 근데 갑자기 갑자기 선생님 얘는요. 아, 이건 평행이동이 아니라 대칭이동이라고 부르는 거야. X축의 대칭이동 또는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됐어. 그럼 Y축의 대칭이동. 대칭이동, Y축의 대칭이동이라는 것은 평행이동을 해도 똑같은 얘기가 되지만 X축의 대칭 이동이라는 것은 이것은 평행 이동은 아니죠. 어, 그러니까 이건, 어, 이런 걸 모르는 건요. 어, 전문적인 용어로 바보라고 그래요. 바보. 어, 삼룡이, 찐따. 뭐 부르는 여러 가지 명칭들이 있죠. 그쵸? 여러 가지 명칭들이 있습니다. 오 번이나 풀까요? 이차함수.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에서, 그럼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는 거죠. 어떻게 그리는 게 아니라 식을 쓰는 거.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하니까 요 X 대신에 뭘 쓴다? X 마이너스 이. 근데 여기 마이너스 삼이 또 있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사. 근데 이 그래프에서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이걸 먼저 그려봐. 뭐야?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사 아닙니까? 그러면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거죠. 이거 오 콤마 사 아닙니까? 가로, 세로. 이 그래프가 뭐야? 이 그래프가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어, 마이너스네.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런데 뭐래? X의 값이 어떨 때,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해. 이거 아니야, 이거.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감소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잖아. 이 범위는 뭐야? X가 뭐보다? X가 뭐보다? X가, 그렇지. X가 오보다 크다. 풀이 끝. 얼마나 쉬워. 그냥 그림 그리면 그거로 끝이니까. 다음 육 번. 자, 이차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x는 마이너스 삼을 축으로 하고, 자, 이거의 그래프는 x는 마이너스 삼을 축으로 하고 점 이, 찍찍거리지 마봐. 이, 아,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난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쓰는가? y는 a에 뭘 축으로 해? x는 마이너스 삼을 축으로 해. 그러니까 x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이, 얘가 얘니까. 끝났지? 축으로 하고 점 어디를 지난다고요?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난다. 뭘 찾을 수 있어? A를 찾을 수 있어. P는 이미 얼마야? P는 마이너스 삼이지. 야, 요게 P는 삼 이러면 이건 충격적인 거야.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여기다 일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일이네. 그러니까 A로 나오고요. 플러스 이. 그래서 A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A 플러스 P의 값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정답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백구십사 페이지 끝.